네, 지금 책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와서 다시 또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고전역학에서 양자역학으로의 이 책의 핵심은 양자역학의 해석을 주로 나타내려고 한 겁니다. 음양오행 사주명리가 고전역학의 뉴턴의 법칙에서 이 미결정론의 상태의 불확정성 원리를 사용하는 양자역학이 우리에게 어떨 때에 발현이 되고 어떻게 나타나며 그 엔트로피라는 그 공명, 뭐 열역학 제2법칙이 물리가 어떻게 해서 일어났는지 이런 거를 다 기록을 하였습니다. 중요한 건 그 양자역학이 핵심이라는 거죠. 그게 우리의 삶에 더 밀접하게 관련돼서 운의 작용이 더 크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책의 이 명리학의 형성 배경에는 지금 저의 대학원 지도 교수님으로 계시는 김현재 교수님이 번역하신 명리학의 이해라는 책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그동안은 뭐 제가 나머지는 다 공부하고 임상하고 세월을 지내오면서 제 머릿속에 또 경험 속에 들어가 있는 결정체가 되겠죠? <laughs> 네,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열역학 제2법칙이 진화의 과정인데 그게 요번에 나타났던 임인년에 나타났던 그 반응들이에요. 그걸 제가 발견했고 그 전에 알고 있던 그런 거가 어떻게 이걸 연결할까 하다가 이제 이렇게 맞춰지게 된 겁니다. <laughs> 네, 참고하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지금 이렇게 하신 분처럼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